안녕하세요. 어, 제가 앞 영상에서 공인중개사 합격했다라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러면 공인중개사를 정확하게 말하면 한 한 달 반 정도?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공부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과목이 있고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공인중개사 같은 경우에는 일 차하고 이 차 시험을 칩니다. 근데 특이한 거는 일 차하고 이 차 시험을 하루에 다 같이 쳐요. 그래서 일 차만 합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일 차와 이 차를 한꺼번에 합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같은 경우에는 과락 사십 점, 평균 육십 점만 넘으면 합격을 합니다. 그리고 일 차, 이 차 시험이 모두 다 객관식입니다. 어, 다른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시험이 보통 주관식, 뭐 논술, 서술형입니다. 근데 공인중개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시험 또한 객관식이고, 어, 그리고 지금까지는 절대평가입니다. 평균 육십 점만 넘으면 합격을 하십니다. 일단은 시험은 이렇고, 일 차 시험에서 과목은 두 과목을 봅니다. 부동산학 개론과 민법을 치게 됩니다. 사실 부동산학 개론 같은 경우에는 금방 공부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공부해본 바에 의하면 민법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 제가 초단기간으로 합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공부할 때는 뭐 그래도 벌써 오 년 전이지만 제가 봤을 때 큰 틀이 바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부동산학 개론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로 문제를 많이 풀어보세요. 만약에 본인이 어느 정도 경제 쪽에 개념이 있다고 하거나 아니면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어, 기본 강의 듣지 마시고요. 객관식 강의부터 들으십시오. 현재 있으신 강사님들이 다들 강의력은 좋으실 겁니다. 그리고 강의하는 방법도 비슷하실 거예요. 그래서 객관식, 객관식 강의를 들으시면 어떻게 강의가 진행되냐면 문제에 나오는 필요한 부분만 개념 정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그 개념을 토대로 문제에 적용을 합니다. 이렇게 문제를 푸시고 나시면 사실 부동산 개론 같은 경우에는 칠십 점 이상은 충분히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부동산학 개론을 이제 팔십 점 가까이를 받고, 그리고 민법을 꽈락 넘기자, 이 전략으로 가시거든요. 그만큼 부동산학 개론은 효자 과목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민법 같은 경우에 많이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출제위원자들도 밸런스를 맞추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민법이 좀 어려우니까 부동산학 개론을 조금 쉬운 과목을 두고 서로 평균을 맞출 수 있게. 근데 저 때는 뭐 끝나고 들었는데 부동산학 개론이 상당히 어렵게 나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운 좋게 딱 커트라인으로 육십 점을 받았거든요. 오히려 민법이 오십오 점을 받았어요. 저는 사십 점 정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운 좋게 합격을 했, 했습니다. 이렇게 부동산학 개론 같은 경우에는 객관식 책 위주로 공부를 하시고 기출문제 십 개년치 뽑으셔가지고 공부하시면 충분히 육십 점 이상 그리고 팔십 점까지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과목인 민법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객관식 위주로 문제풀이 위주로 공부를 해봤습니다. 안 돼요. 민법 같은 경우에는 이해를 하고 그 사례에 맞게 내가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개념이 없으면 문제를 접근할 수도 없고 풀 수도 없습니다. 아, 단 예외적으로 어, 암기로서 풀 수 있는 문제가 그래도 한 열 문제 정도는 있거든요. 근데 열 문제로는 사실 사십 점 이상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민법 같은 경우에는 개념서부터 차근차근 밟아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가장 어려운 과목이 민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공법. 어, 그리고 이런 말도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민법은 변호사 시험 민법보다 어렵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민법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민법 같은 경우에는 꼭 개념부터 차근차근 밟아서 공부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 시험, 이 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과목을 봅니다. 첫 번째로는 공인중개사 법령 및 실무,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부동산 공시법 및 세법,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공법을 시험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세무사기 때문에 세법은 공부하지 않았어요. 세법 같은 경우에는 열네 문제가 나와요. 근데 막상 시험 쳤을 때는 제가 네 문제 틀리고 열 문제를 맞췄습니다. 저는 사실 말해서 다 맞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변명이긴 하지만 지방세와 양도소득세가 나옵니다. 지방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집중적으로 막 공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보다 좀 지엽적으로 나와요. 그래서 변명 아닌 변명으로 발표는 나기 전했지만 뭐 지금 합격했으니까 세무사지만 제가 네 문제 틀리고 열 문제 맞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효자 과목이, 효자 과목이 있습니다. 바로 공인중개사 법령 및 실무입니다. 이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일 차 과목 부동산학 개론처럼 개념 강의보다는 객관식 강의 위주로 공부를 하시고 기출문제를 반복하시면 충분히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과목 같은 경우에는 팔십 점 가까이 받아줘야지만 합격하는데 좀 유리하고, 그리고 부동산 공시법과 세법을 같이 칩니다. 그래서 열네 문제는 세법이고 나머지 문제는 공시법인데, 공시법 같은 경우에도 어, 이거는 반반이에요. 제가 개념 강의를 안 듣고 시간이 없어서 객관식 강의를 바로 들었는데, 객관식 강의에서 무슨 말인지 하나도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시간이 없으니까 저는 주구장창 그냥 외웠어요. 그래서 뭐 어떻게 풀었는지도 모르고 맞췄는데, 어, 시간이 되신다고 하신다면 공시법도 개념 강의를 듣고, 어, 객관식 강의를 듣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법이 있습니다. 이 공법이 이 차 시험에서 가장 어려운 과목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시험을 두 번 쳤는데 첫 번째 시험 칠 때는 당연히 시간도 없었지만 아마 공법이 이십 점인가 받았을 거예요. 진짜 한 개도 무슨 말인지 일도 이해가 안 갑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그 공대 건축학과 다니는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진짜 이게 왜 어렵냐면서 정말 기본적인 거다라고 하면서 막, 막 풀더라고요. 저는 진짜 공부를 해도 뭔 말인지 한 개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 도 단위가 있고 뭐 시 단위가 있고 뭐 제가 전혀 들어보지 못하고 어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그리고 또 제가 그때 들었던 강사님이 솔직히 뭐 강사 탓하긴 좀 그렇지만 못 가르쳤던 것 같아요. 제가 객관식 강의를 먼저 풀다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개념을 들어야겠다 싶어서 개념 강의로 갔는데도 진짜 집중해서 들어도 뭔 말인지 한 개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 차 시험 때는 뭐 어쩔 수 없이 그분 강의를 정말 다시 정독 여러 번 해가지고 개념 강의도 듣고 다시 객관식으로 가서 제가 분석을 해보다 보니까 나오는 문제가 몇 문제씩 이게 주기적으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문제 맞춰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문제만 위주로 공부를 하고, 사실 시험 칠 때까지도 공법이 아, 까락 넘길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갔었거든요. 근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오십오 점이라는 고득점을 받았습니다. 어, 생각했던 세법에서는 좀 떨어지고 어려웠던 공법에서는 올라서 생각보다 이 차 시험을 무난하게 합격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솔직히 재수 없을 수 있지만 한 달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공부를 해서 합격을 했습니다. 그것도 일 차와 이 차 모두 합격을 했습니다. 아마 공인중개사 공부하시는 분들의 연령층이 꽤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보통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오십 대 분들이 좀 많이 공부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오십 대 분들이 공부하시는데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 절대로 저처럼 공부하시면 안 됩니다. 사실 어쩔 수 없이 저 같은 경우에는 한참 세무사 공부를 할 때 준비를 했기 때문에 공부하는 머리가 살아있었고 집중하는 것도 상당히 좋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오십 대가 공부를 하신다고 하신다면 공부를 안 하신 지도 오래되었고, 그리고 새로운 과목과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과목을 공부한다라고 하신다면 개념부터 천천히 공부하셔서 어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뭐 이십 대, 삼십 대라고 하신다면 솔직히 말해서 바짝 집중하신다면 육 개월? 뭐 저같이 정말, 어, 운 좋고 좀 전략적으로 공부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한두 달 안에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제 생각인데 어, 기간은 한 삼 개월 정도인 것 같지만 그 중에 제대로 공부한 거는 한 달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공부해서 어, 공인중개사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을 운 좋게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고 계신다고 하신다면 전략적으로 저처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제 생각인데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공부하고 계신다면 화이팅 하셔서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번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